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이십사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여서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아멘. 아, 유종의 미를 거두자. 항상 연말 연초에 이런 말을 듣고는 합니다. 아, 그렇다면 유종의 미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한 번 시작한 일을 끝까지 잘하여서 맺는 좋은 결과를 뜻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한 해를 마무리할 때 지난 시간 계획한 일의 끝맺음을 잘 해야 한다는 의미인 것이죠. 어, 또한 새해를 시작할 때도 일 년간 목표를 세워서 그 목표를 이루기까지 성실히 살아가자라는 결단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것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난 한 해 어떤 유종의 미를 거두셨습니까? 또 올해 어떠한 끝맺음을 목표로 두고 시작을 했습니까? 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끝까지 완수해야 할 과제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거룩의 모습을 완성하기까지 우리는 매 순간 유종의 미를 거두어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신앙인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다니엘은 자신에게 주어진 기도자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고자 성실히 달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본문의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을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교훈은 끝나지 않은 다니엘의 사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 제삼 년에 다니엘은 기도하는 가운데 큰 전쟁이 있을 것이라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어, 다니엘서 칠 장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다니엘서 후반부 칠 장부터 십이 장은 다니엘이 직접 경험한 네 가지의 환상, 묵시를 소개하는데요. 그 중에 오늘 본문인 십 장부터 십이 장에는 그 마지막인 다니엘의 네 번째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네 번째 환상은 다니엘이 힛데겔이라는 강가에서 받은 스케일이 큰 묵시이기 때문에 힛데겔 강가의 대묵시로 불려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특별히 이 환상을 보게 된 시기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다시 해방되어서 귀환한 이후에 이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칠십 년 포로 기간이 끝난 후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감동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해방을 선포하는 칙령을 내리게 하신 것이죠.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던 이스라엘은 이로써 다시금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많은 이스라엘의 포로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고 성전을 재건하고자 하는 결단을 했으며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새롭게 하는 그 시점에 다시금 다니엘에게 환상이 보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아주 큰 전쟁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내용이 그렇다 보니 팔십 세가 훌쩍 넘은 다니엘은 다시금 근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고향으로 돌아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노쇠한 몸을 이끌고 계속하여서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전쟁의 환상을 보이시자 다시금 기도를 시작합니다. 아, 특별히 이번에는 다니엘이 금식 기도로 하나님께 자신의 간구를 올려드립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팔십이 넘은 노년의 다니엘이 세 이레 이십일 일 동안 금식 기도를 드립니다. 이것은요, 목숨 걸고 기도했음을 말하는 거예요. 이처럼 다니엘은 평생토록 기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변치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 그것이 바로 끝나지 않은 다니엘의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언제나 하나님 앞에 한 사람의 기도자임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기도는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고 세우신 다니엘에게 나이와 환경, 사회적 직위와 형편은 그 어떤 핑계거리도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끝나지 않은 기도의 사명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또한 우리 남은 평생을 살아갈 때에도 이 기도자의 사명을 가지고 날마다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홀로 환상을 보게 된 다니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본문 사 절은 기록하기를 다니엘은 첫째 달 이십사 일, 즉 우리 계절로 보자면 사월의 봄 중에 힛데겔 큰 강가에 있어서 환상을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일상의 삶 중에서 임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때와 장소에서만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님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죠. 그리고 분명 다니엘의 주변에는 여러 사람들이 함께 있었음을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고 오직 다니엘만 홀로 환상을 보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뜻은 온전한 신앙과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 나타나는 것임을 묵상하게 됩니다. 이에 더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에게 자신의 임재를 마주할 기회를 주십니다. 나아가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함과 기쁨으로 받을 결단 역시 기도하는 자에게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환상 중에 다니엘이 마주한 인물은 누구입니까? 이 환상의 인물에 대해서 학자들의 의견이 분분한데요. 누군가는 그리스도이시며 또 누군가는 천사장이라고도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세마포 옷을 입고 허리에는 순금띠를 띈 거룩한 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앞으로 선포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한 선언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역사와 상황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니엘과 같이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먼저 또한 가까이 만나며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모든 역사와 상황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쓰임받는 그런 삶이 되어지고 주님의 그 뜻 가운데에 존귀한 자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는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한 다니엘은 순간 힘이 빠지고 그의 아름다운 빛은 썩은 듯이 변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주의 음성을 들을 때 깊이 잠들었다라고 기록해요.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놀랍고도 위대한 환상 중에 힘없이 쓰러지는 다니엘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환상조차도 다 감당할 수 없는 연약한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다니엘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게 하셨고 선포하게 하셨듯이 우리 역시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며 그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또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어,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놀랍고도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갈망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주관하시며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는 더욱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끝까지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 앞에 특별히 쓰임받는 존귀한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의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어서 사명 감당하는 존귀한 자로 쓰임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왜 염려하십니까?